자, 또 질문 있습니까, 여러분? 네, 저기 뒤에 계신 분 있습니다. 이쪽으로 오십시오. 뭐 사연이 있으신 것 같아. 네. 네, 어머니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?
저는 최기순입니다.
최기수님. 네. 연세가요? 나이가?
육십이 세.
육십이 세. 자, 사연을 말씀해 주세요.
아니요. 어릴 때 이제 크면서 어, 어, 아버지 친구가 자주 집에 오셨어요.
음.
근데 그 집은 아들만 여럿이 있었어요. 근데 우리는 딸이 셋이고 아들이 하나예요. 근데 제일로 거셨는가? 저를 거신 게 바꾼다고 했어. 그래갖고 하루 저녁 그 얘기를 밤새도록 안 자고 그 집에 있는 기둥을 잡고 있었던 생각이 나요. 근데 그게 한 번씩 거시면서 부모한테 내가 동생한테 이 얘기를 듣고 하면서 그게 그 마음이 있었다는 걸 알았어요.
자, 그 사람이요. 아빠한테 달라고 했어요? 엄마한테 달라고 했어요?
아, 아빠한테 아빠 친구였기 때문에 자기네는 아들을 아, 아들 제일 똑똑한 아들을 줄 텐 게 나하고 바꾸자.
아빠한테. 자, 음, 줄 테니까. 우리 기수님 엄청 잘 받구만. 제일 똘똘한 아들 준대잖아. 멍청한 아들이 아니라. 얼마나 잘 본 거야. 자, 제가 아버지를 알 테니까 그 당시에 기수님이 이 트라우마가 생긴 게 뭐냐면 표현 안 해서 그래요. 그때 바꿀까 봐 너무 두려웠죠.
두렵고 밤에 데려갈까 봐 밤에 잠을 못 잤어요.
너무 무서웠죠. 그러면 아빠 나 버리지 마세요. 나 그 집 가기 싫어요. 무서워요. 얘기했어요? 안 했어요?
못했죠. 그냥 것이었고.
못했죠. 자, 이렇게 참고 못한 게 바로 트라우마가 됩니다. 무의식 속에서. 그래서 두렵고 버림받을까 봐 두렵고 쫄아서 살게 되죠. 제가 아버지를 할 테니까 그 표현을 해주세요.
아빠 왜 나 버리려고 했어? 왜 그 집에 보내려고 했어? 나 가기 싫었는데 아빠 내가
아빠가 안 보냈잖아. 기순아, 아빠가 안 보냈잖아.
아빠를 제일 많이 사랑했는데 아빠가 나 어릴 때 그게 항상 마음에 걸려갖고 있어서 내가 딴 데 보낼까 봐 엄마 아빠 말 잘 듣고 욕심 안 부리고 항상 양보하면서 여지껏 살았어. 아빠.
기순아, 아빠 미웠어? 응? 아빠 미워 한번 해봐.
아빠 미워.
한 번 더.
아빠 미워.
그래, 아빠 밉지. 아빠가 잘못했어. 한 번 더.
아빠 미워.
아빠가 잘못했어. 우리 딸. 많이 속상했지?
많이 속상해서 아빠도 보고 싶어.
음, 아빠가 미안해. 기순아, 아빠가 미안해. 근데 아빠가 안 보냈잖아. 안 보냈잖아.
아빠 안 보내서 고맙고,
아빠 용서해 줄 거야?
응, 아빠 용서할게.
안 보냈으니까 용서할 거야?
응? 아빠 고마워.
기순아, 그래도 너 아빠 사랑하지?
아빠 많이 사랑하지.
아빠도 우리 딸 사랑해. 그래서 안 보낸 거야. 기순아, 아빠가 미안해.
아빠 고마워. 아빠 딸이라서 아빠가 보고 싶어.
음.
아빠 사랑해.
음. 괜찮아. 아빠가 미안해. 아빠가 미안해. 아빠가 미안해. 음. 자, 심호흡. 자, 심호흡 해보세요. 자, 입으로 들이쉬고 내쉬고 한 번 더. 아, 집에 가서 아빠 부르면서 우세요. 아셨죠? 아셨죠? 지금 이제 얘기 들으면서 공명에서 트라우마가 올라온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수행터에서는 울어요. 아빠, 아빠 왜 나 버리려고 했어? 이렇게 울어냅니다. 그러면 그때 버림받은 그 아기가 올라와서 울어요. 그러면 무의식 안에서 치유가 되는 거죠. 어? 어, 올라오신 거예요. 근데 지금 세미나 중이니까 여기서 아빠하고 울 수가 없으니까 여기서 마무리합니다. 제 눈을 보세요. 아가야, 아빠가 미안해. 잘못했어? 잘못했어.
고마워요. 아빠.
아가야, 기순아, 아빠가 너 사랑해.
예.
그건 믿지?
예.
음, 미안하다. 그리고 아가야 사랑한다.
고마워요.
너도 아빠 사랑하지?
아빠 사랑해요.
한 번 더.
아빠 사랑해요.
음, 사랑한다. 자, 이제 가셔도 됩니다. 음.